안녕하세요 여러분, 김도일티비입니다. 아니, 바뀌었죠? 딩크이죠. 자, 오늘은 예, kg 일사사, 예, kg 일일사 님이 만들어주신, 만드신 아반떼 티씨알 에디션입니다. 만들어, 만들어주셔, 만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한번 시승을 해볼게요. 오우야, 빠르다. 차가 되게. 아! 제대로 된 거 서킷에 가서 해봐야겠죠? 음, 음, 유턴. 음, 우와, 엄마, 씨. 와. 어. 오, 예, 예, 드리프트. 야, 티씨알 에디션 드리프트 한번 보여드릴게요. 와엄마. 자, 이걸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이게 남산길 한번 가서 드리프트 해볼까? 잠시만요. 와, 아우. 와엄마, 간지, 간지 겁나 미끄러지지 않게. 어, 뭐야, 여기 왜 이래. 에헤이, 사고 났구만, 저거. 자, 이번에 제작자님이 다른 길 만들으, 만들으셨던데 그걸로 한번 가봐야겠다. 쌍라이트 켜주고. 아, 여기입니다. 우와, very excellent예요. 이, 근데 이 길이 왜 이렇게 풀로 되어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이건 나중에 제작자님이 수정을 해주셔야 할 것 같아요.
음, 빠빠빠 따. 와, 씨. 아! 야, 이거 차량 제어가 안 되는데? 잠깐만. 음.
형아.
아, 아, 아하, 아하. 음. 우와. 이거는 뭐 카운터 조형이랑 차이가 없는 것 같은데. 음. 음, 와. 음. 이거는 이제 여러분이 스크린샷으로 찍어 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야야야야야. 아. 아. 어우, 야, 어우. 우리는 티씨알의 우승을 다시 한번 기억, 기억. 우후. 음. 아하. 아. 이거하고. 어.
아, 안 됐다. 이거 다시 하게 할게요. 이거 안 돼.
억눌린 가슴 터질 듯한 심장이 고
아, 광고. 언제나 봐도 잘생긴 얼굴. 레이싱 서킷. 이거요. 왔네. 음, 자, 튜닝 해주고. 어, 잠만, 여기 뭐지? 아, 잠깐만요. 일로 한번 가봐야지. 예? 응? 아, 몰라. 자, 자, 영상 찍습니다. 빠, 빠, 빠. 아이씨. 빠, 빰, 빰, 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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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 바, 빰, 빠, 아, 빰, 빰, 빠, 빠, 아우씨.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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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아, 아, 아씨, 포르자 경력이. 나 포르자, 나 포르자 일 년 동안 했는데 왜 운전 실력이. 그냥 가볼게요. 자, 주행보조장치 다 꺼버리고 해볼게요. 자, 어?
음, 차가 왜 이렇게 움직임이 둔해진 것 같지? 잠깐만요. 아, 그럴 것 같았다. 오, 야야야야! 아.
My name is Paul Heyman, and what I'm about to tell you is big.
자, 먼저 그럼 제가 무한 아락 드리프트를 할 수 있는 장소를 알고 있습니다. 어, 여기 아닌데? 어이씨, 사이드. 음, 일단 일로. 자, 여러분 무한 드리프트 잘 차를 갖고 놀 수 있는 아주 재밌는 곳이 있습니다. 저를 따라와 주시면은 그렇게 할 수 있거든요. 자, 따라오세요. 먼저 일단은 이 숭례문이 있는 쪽으로 와주세요. 아유, 일로 왔죠? 이제 일로 와주세요. 일로. 그래서 일로 가주세요. 그리고 지하차도 타지 말고 일로 가다 보면은 이 뭐가 구조물이 나왔죠? 여기를 어떻게 가냐? 방법이 다 있습니다. 일로 가가지고, 야, 이거 버그 있네. 자, 일로 가주시면 여기 뭐가 나왔죠? 일로 이렇게 됐습니다. 일단은 이렇게 장소에 왔고요. 여기서 이제 무한 드리프트를 한번 해볼게요.
음, 재밌는 묘기 하나 해볼까요? 밟아! 어? 어? 잠깐만요. 됐당. 자, 이제 한번 가볼게요. 우와, 꽝. 어, 이거 재밌는데, 나름? 일로. 끼야! 와, 얘 날아올랐다. 날아올라, 앙. 저 하늘, 우리 마지 날개. 야, 제 드리프트 동작 보이시죠? 날아올라, 저 하늘, 우리 어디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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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kg 일사사님 정말 감사합니다. 오. 오, 쉣. 너무 멋있잖아. 자, 마지막 스크린샷 해주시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저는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